저는 전교생이 80명 정도 되는 작은 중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오늘은 저와 친구들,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찾아온 큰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저는 나중에 통역사가 되고 싶어요. 하지만 제가 사는 곳엔 영어 회화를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어서 슬펐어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 저에게 외국인 친구가 생겼어요. 저희 학교는 올해부터 호주에 있는 중학교와 결연을 맺어 매주 학교 미디어 교실에서 태블릿으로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 영어 회화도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면 저도 언젠가 뉴스에 나왔던 샤론 최 언니처럼 멋진 통역가가 될 수 있겠죠? 사실 이런 변화는 저에게만 생긴 것이 아니랍니다. 학교에 메이커 룸이 생겨 만들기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방과 후 각종 공예를 배우게 되었고, 저녁 시간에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공예 수업을 열어서 마을 사람들이 직접 필요한 물건을 만들어 가기도 해요. 그리고 학교 공간에도 변화가 찾아왔어요. 창문 옆으로 테라스를 확장해서 쉬는 시간에 쉽게 밖으로 나가 뛰어놀 수도 있고, 곳곳에 소통 공간이 많아 친구들과 고민을 나누거나 조별 과제도 할 수 있어요. 한 과목씩 진행되던 수업도 이제 여러 반이 함께 할 수 있게 됐어요. 교실 벽을 옮길 수 있어서 자리를 옮기지 않아도 옆방과 같이 수업이 가능하답니다. 지난번에는 수학, 과학, 음악 수업을 동시에 진행했는데 음계에도 수학적 원리가 있고 그것을 이용해서 악기까지 제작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내는 이 공간에서 소비되는 탄소 에너지를 게시판을 보고 확인할 수 있어서 요즘 전기나 물을 더 아끼게 됐어요. 학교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말이에요. 매일 책에서만 배우던 환경 보호를 학교 공간에서 직접 실현하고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지구 환경에 관한 더 큰 책임감을 느끼게 됐어요. 학교가 바뀝니다. 미래가 달라집니다.